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사람을 살립니다.
와, 이 달팽이 보세요. 달팽이. 와, 달팽이 엄청 큰데요? 아, 잘 모르시겠죠? 지금 달팽이가 굉장히 커요. 제 손가락이 이렇게 생겼죠, 이렇게. 응? 자, 제 손가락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쏙 들어가는데, 달팽이가? 어, 뭔가 위험을 감지하고 쏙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달팽이가, 어, 아침 햇살을 살짝 받아서 다시 나옵니다, 달팽이. 자, 이 길인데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어요. 차에 밟힐 염려가 커요. 그리고 피하지도 못하잖아요, 달팽이가. 굉장히 큰 달팽이입니다. 자, 이 달팽이를 길에 있으면은, 자, 이 길에 있다가 밟히면 안 되니까 제가 좀 이동을 좀 해 보겠습니다. 달팽이. 달팽이가 자기 혼자 스스로 살아남아야 되긴 하는데 너무 위험한 곳에서 지금 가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딱 놓고 가겠습니다. 자, 달팽이 나와라.